안녕하세요. 하루에 딱 한 코드만. 오늘은 E 마이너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E 마이너. 네. 자, 기초적인 정리를 해드리면 기타는 여섯 줄이다. 그 다음에 번호가 있다. 두꺼운 줄부터는 육 번 줄, 그러니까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예, 얇은 줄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계이름이 있어요. 가장 두꺼운 줄은 미, 그 다음에 라, 레, 솔, 시, 미. 예, 외워두세요. 위에 줄서부터 육 번부터 일 번 줄까지 순서대로 미, 라, 레, 솔, 시, 미. 한 번 더 미, 라, 레, 솔, 시, 미. 그 다음에 프렛이 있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일 번 프렛, 이 번 프렛, 삼 번 프렛, 사 번 프렛. 예, 기초이기 때문에 거의 여기 삼 번 프렛 이내에서만 우리가 움직입니다. 자, 그럼 E 마이너는 어떻게 잡느냐? 원래는 이렇게 이에서, 그쵸? 이에서 요 검지만 띄면 됩니다. 그쵸? 이에서. 근데 지금 이를 모르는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, 자, 어, 중지로, 중지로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, 그 다음에 약지로, 어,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번, 이 번 프렛에서만 두 손가락, 중지와 약지만 쓰면 되는 겁니다. 굉장히 쉽죠? 그래서 중지, 약지. 그래서 자, 이 코드 계열, E가 됐던 이세븐이 됐던 E 마이너가 됐던, E는 미잖아요. 아까 미라레 솔시미 미가 맨 육 번 줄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맨 육 번 줄부터 연주를 합니다. E 마이너, 그쵸? 띄고, 중요한 거는 바로 다시 오는 게 중요하죠. 연주 한번 잡고 나서 연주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. 이게 무슨 연주가 됐던 중요한 건 뛰었다가 다시 예, 한숨에 그냥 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E 마이너는 쉽습니다. 다시 정리해요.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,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, 중지, 약지. 자, 그 다음에 육 번 줄부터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 뛰었다가 E 마이너 둘 뛰었다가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. 다시 정리해요. 자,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 중지, 그 다음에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 약지. 자, 육 번 줄부터 다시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다시 뭐라고요? 중지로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, 약지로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, 육 번 줄부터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, 셋, 넷 뛰었다가 E 마이너 둘. 자, 여러분들 제 말을 입으로 하는 걸 그대로 따라 하세요. E 마이너 둘, 셋, 넷. 이 말조차도 따라 하세요. 왜 그럴까요? 나중에 이게 E 마이너였는지 D 마이너였는지 C 마이, C 마이너였는지 모르, 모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잡을 줄 알면서 이름을 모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배우실 때, 처음에 기초를 하실 때 입으로 하면서, 그러니까 muscle memory죠. 우리 muscle memory에 완전히 익혀지도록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입으로 하세요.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. 한 번 더 정리해요. 자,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 중지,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 약지. 자, 육 번 줄부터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두 박자씩 E 마이너 둘, E 마이너 둘, E 마이너 둘 띄고 E 마이너 둘 띄고 E 마이너 둘 띄고 E 마이너 한 박자씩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. 마지막 정리해요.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 중지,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 약지, 육 번 줄부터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E 마이너 둘, 셋, 넷 띄고 두 박자 E 마이너 둘, E 마이너 둘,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. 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